다음은 존경하는 국민의힘 부산 사상의 김대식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존경하는 한병도 위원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연일 고생이 많으십니다. 우리 구윤철 부총리님을 비롯해서 우리 국무위원 여러분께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부산 사상구의 지역구를 둔 김대식 의원입니다. 저는 우리 전재수 해양수산부 장관님하고 구윤철 부총리님, 시간이 허락하면 보건복지부 장관님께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영상을 하나 띄우려 했더니 영상이 안 돼서, 전재수 장관님, 우리 해양수산부가 지금 이제 맡으셔가지고 참 고생 많으신데, 어떤 정권이 들어와도 좋은 정책이라든지 이 정책의 연속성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동의하시죠? 그런데 해양수산부가 2023년 7월에 이 경제장관 회의에서 선원 일자리 혁신 방안법을 추진했어요. 거기에서 근로소득 비과세 범위를 외항선과 동일하게 내항선박도 추가하는 방안을 제시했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현재 내항선원은 외항선원보다 고령화로 인해서 선원 부족 사태가 나잖아요. 뭐 장관님이나 저나 부산이 지역구니까.
예, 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그래서 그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2023년 7월 달 이후로 사실은 이제 외항선원들이 이제 비과세 한도가 이제 300만 원에서 500만 원으로 늘어나면서 미미한 수준이긴 하지만 외항선원을 타는 우리나라 선원들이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예.
여러 이제 근로조건이 좋아짐으로 인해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내항선원에 대해서도 저희 해수부 입장에서는 지금 이게 고령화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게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지금 승선수당을 한 20만 원 정도 주고 있는데요. 이것을 그 외항선원 수준까지는 안 된다 하더라도 적어도 한 300만 원 정도까지는 근로소득세를 비과세하는 것이 우리나라 선원들을 적정 규모로 유지하는 데 있어서 매우 필요하다라는 것이 저희 해수부의 입장이고, 그렇지 않아도 올해 4월 달에 조세지출 건의서를 기재부에 제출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 장관님 말씀대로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계시는데, 이 선원 그 부족을 타개하기 위해서 외국인 선원, 그러니까 해기사 포함입니다. 이것을 제한 없이 지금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항은 쿼터제로 해놨어요. 1,200명으로 제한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외국인 선원 승선은 가능한 해기사 고용은 이 불가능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선원은 계속 고령화가 돼가 있고, 그래서 내항 선원이나 외항 선원이나 동일한 선원 아니겠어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내항 선원은 짧은 항해 시간이고, 또 외항은 물론 업무 강도 이런 면에서 근무 환경이 열악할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거를 하나하나 지금 타개해 나가야 되는데, 지금 구윤철 부총리님, 방금 해양수산부 장관님 이야기 들으셨죠?
예.
자, 2013년에 장기간 해외 선박 근무 등 근무 여건이 열악과 또 2024년 생활안전 지원을 강화한다, 이런 이유로 외항선원에 대한 비과세 한도를 확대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네.
자, 그러면은 외항선원의 비과세 확대가 선원의 전반적인 이 근무 환경이 열악하다, 이게 인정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인정하시죠? 그거는. 또 지원 필요성을 인정한 것이 내항선원에 대해서만 이게 빠져 있는데, 지금 해수부에서 그런 의견서가 전달되고 이러면은 이거 적극적으로 이 기재부에서 검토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예, 뭐 저희들 고민이 많습니다. 이게 지금 의원님 말씀하시는 거나 또 우리 해수부 장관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제 고령화되면서 내항 선원에 이제 선원 구하기 어렵고 하는 측면은 이제 이해가 되는데, 하여튼 저희도 고민이 많은 이유가 이제 이렇게 국내는 사실은 동일하게 비슷하게 여기 해주면 또 다른 데도 나도 안 해주냐 하는 이런 게 사실은 고민이고, 어쨌거나 뭐 이쪽은 저희들이 좀 세법 소위 과정에서 좀 적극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가 위기 사태 때 내항선원은 언제든지 동원이 될 수 있는 인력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300만 원에서 이게 비과세 한도를 월 300만 원에서 500만 원으로 상향하고, 또 이공계 인력의 발명 의욕 고취를 위해 직무 발명 보상금 비과세 한도를 연 500만 원에서 700만 원으로 지금 상향을 했습니다.
네. 네.
유독 내항선원에 대해서만 차별적으로 적용하고 있는 지금의 현실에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부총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소위 논의 과정에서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매월 6월 둘째 주, 셋째 주입니까? 금요일은 선원의 날입니다. 그동안에 사실은 우리 이 나라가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5대양 6대주에 떠 있는 이 선박의 70% 80%가 대한민국에서 만든 거고, 선원 강국이고 해양 강국 아니겠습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이 필수적인 이러한 부분은 좀 적극적으로 좀 검토를 해 주실 필요가 있다 하는데, 좀 이 소득세법 개선 이런 것 좀 충분히 검토하시겠죠?
예, 논의.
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우리 정은경 복지부 장관님.
네.
예.
통계청에서 이게 발표한 자료를 보니까요, 2024년 사망 원인에 따르면 부산은 주요 질환 사망률에서 전국 최악의 수준을 차지하고 있어요. 심장질환 사망자 35.6명, 10만 명당입니다. 전국 1위. 뇌혈관 질환 사망자 22.4명, 전국 2위. 암 사망률 85.9명, 전국 3위. 이거 왜 부산이 이럴까요? 이거 우리 장관님은 어떻게 이거를 진단하십니까?
만성질환은 좀 복합적이어서요. 일단은 건강 행태나 아니면 검진이나 의료 이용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좀 다 작동을 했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부산 문제는 이러한 의료 취약성이 구조적으로 고착되었다는 점입니다.
네.
예를 들어 부산의 공공의료 핵심 축인 부산의료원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이제 최근에 이거 부산시에서 운영하는데도 불구하고 임금 체불 사태를 겪고 있어요.
네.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병상 가동률은 38.9%에 이게 불과합니다. 의사 충원율 74%, 그리고 연간 적자 규모가 179억으로 35개 지방의료원 중에서 이게 하위권입니다. 이게 경영을 잘못해서 그런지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건지 보건복지부에서는 이걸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지금 전국의 지방의료원이 코로나 이후에 아직 경영정상화가 안 돼서 연간 한 1,500억 정도 적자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복지부가 운영비도 한 600억 정도 지원을 하고 있는데 좀 부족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고 지원과 또 지방자치단체의 지원 그리고 병원의 자구 노력, 이게 다 합쳐져야만 좀 정상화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의정 갈등 때문에 또 의료 인력 확보가 어렵고 인건비가 올라간 게 사실입니다.
제가 이번에 그 국회 제가 교육위원회인데 교육위원회에서 지금 지방에 전국적으로 병원 국정감사를 해보니까 이게 보통 심각한 게요. 부산대, 경북대, 뭐 전남대, 전북대, 이 전체적으로 이게 경상대 이런 전체적으로 이게 적자가 누적이 되고 이러면 결국 이게 우리 후손들이 갚아야 될 거고 국가에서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국립, 시립 이런 것들이 지금 근본적으로 경영에 이게 문제가 있는 건지 이게 보건복지부에서 그냥 뭐 이게 코로나 때문에 이랬다. 물론 코로나 때 굉장히 고생을 하셨지만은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환자들이 이게 유출이 되고 이런 부분이 컸다 이렇게만 하고 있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이거를 국립대학뿐만 아니라 지방 이런 의료원들 종합적으로 한번 보건복지부에서 이번에 좀 심사를 하든지 이 원천적으로 조사를 한번 해보든지 근본적으로 한번 대책을 한번 세워야 되는데 장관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희 지금 국정과제가 지역 필수 공공의료를 확충하는 게 국정과제여서요. 의원님 말씀 주신 대로 국립대병원, 지방의료원 포함해서 지원 육성 계획 마련할 계획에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에 그날 가뜩이나 지금 부산시가 돈도 없는데 의료원에다가 174억에 이게 출연금을 또 이게 지원할 정도인데 이거 뭐 밑빠진 독에 물 붓기도 아니고 이렇게 할 거면 차라리 부산대하고 통폐합을 해가지고 아주 아주 건실하게 좀 하든지 이런 무슨 부분을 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참 심각한 문제가 대두가 되고 있다.
네. 네.
제가 국정감사에서도 그런 거를 좀 지적을 했어요.
네.
지방에.
네.
이런 부분은 종합적으로 한번 장관님께서 한번 심도 있게 논의를 해보고 그냥 뭐 이게 그러려니 하지 마시고 종합적으로 한번 책임자를 지정하셔가지고 전수조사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저희가 내년에 공공의료 종합계획을 수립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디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지.
저희가 17개 시도의 세부적인 그런 상황까지를 구체화시키긴 어려워서 그 지방정부하고 협력해서 그 부분에 대한 걸 검토하겠습니다.
의료 문제, 교육 문제, 참 복지 문제. 아이고 뭐 국가가 돈이 있으면 얼마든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사실은 우리나라가 지금 빚내서 지금 복지정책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두 개의 부처가 100조 이상을 쓰고 있어요. 보건복지부하고 교육부 아닙니까? 그렇죠. 100조 이상 쓰고 있는 부처가.
네, 137조.
그런데 이 부처가 이게 복지라는 것은 또 한 번 주고 나면 다시 걷어들이기가 힘들잖아요. 교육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정말 이게 거대한 부처이기 때문에 이게 근본적으로 이걸 해야 돼. 미래에 지금 점점점 인구는 줄어들어가고 앞으로 지금 우리가 이 청소년들 또 우리 청년 세대들이 다 지금 갚아야 될 빚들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우리가 지금 현재 있다고 펑펑 이렇게 쓰고 적자는 계속 누전을 하고 그래도 아이고 뭐 병원은 유지해야 되겠다 이렇게 계속 갈 경우에는 엄청난 이게 우리가 저 후폭풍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을 좀 복지부에서 좀 심각하게 좀 고민해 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겠죠? 예. 자, 우리 해수부 장관님, 마지막에 해양 지금 수산부가 부산으로 지금 이전하는 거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예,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현재 12월까지는 완전히 이전하는 거죠.
예, 12월 31일까지 그 원샷으로 완벽하게 이전을 하게 됩니다.
완전하게. 그러면은 지금 저 우리 공무원들 부산으로 내려가면은 주거 문제 이런 거는 별 문제 없습니까?
예, 지금 현재 이제 중앙정부 차원 그리고 이제 지자체 차원에서 동원할 수 있는 자원을 총동원해서 지금 지원 대책의 만전의 준비를 다 끝냈고 지금 현재 이제 부족한 부분들 뭐 좀 있긴 한데 그런 부분들도 저희들이 이전하기 전에 잘 준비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단독으로 지금 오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부산의 그 동구 잘 아시겠지만은 동구에 지금 오피스텔 값이 뭐 보통 뭐 50만 원, 80만 원씩 이렇게 인상이 됐다고 하는데, 그러면 일부 저 하위직부터는 이렇게 보급을 했을 경우에는 그 되는데 상위급에 있는 분들은 굉장히 불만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예,
이런 부분도 좀 충분하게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가족 관사도 있고 개인 관사도 있는데 거기 이제 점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혼자가 내려오게 되면 이게 점수가 좀 작아가지고 저 이제 선정이 안 될 수도 있고, 또 가족이 내려오게 되면은 이 저 가점이 주어져 가지고 지금 저희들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문제는 지금 현재까지는 차질 없이 잘 진행이 되고 있고, 뭐 일부 뭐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것도 이전 전까지 문제가 없도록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직자들이 이제 부산까지 또 내려오시니까 그런 부분은 우리 장관님이 부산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불만이 없도록 후속 대책을 잘 좀 꾸려주시면.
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